작은별 부부에서 작은 별을 맡고 있는 강애리자.
부부를 맡고 있는 박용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날씨가 많이 좀 풀렸어요. 아우, 저는 사실 눈 운전을 굉장히 무서워하거든요.
네.
옛날에 그 미국에서 살 때 눈에서 절벽 있는 데서 한 바퀴 돈 기억이 있어서
그 후로 눈만 보면 돌아버린대요.
돌아버려요, 저는요.
네.
오늘은 어디에 와 있는지 궁금하시죠?
네, 여기 참 아주 아담한 사무실입니다.
네, 코로나로 제가 볼 땐 이분들께서 제일 직격탄을 맞으셨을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다 힘들죠, 물론. 그렇지만 이곳이 어디냐? 직접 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크게. 네.
주식회사 나라투어 대표 조진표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나라 투어. 나라가 살려야 되는데 나라가 이제 너무 힘들어서.
그러게 말입니다. 나라가
네.
저희도 사실은 굉장히 여행을 좋아하는 부부예요. 그 여행을 다니면 저는 먹을 거 바리바리 싸갖고 가는 사람 많잖아요. 그 고추장 뭐 이런 거.
특히 외국 여행 갈 때. 예.
저희는 하나도 안 싸가요.
아,
가서 그 나라의 음식을 그냥 먹습니다.
그럼요.
그쵸?
현지에 가면 현지 음식을 먹어야
맞습니다.
네.
그 나라의 그 모든 문화 이런 걸 다 알 수가 있죠.
음,
음식이 그 나라의 문화니까.
맞습니다.
예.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먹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
저는 인도네시아 오지 가서 굼벵이 산 것도 먹은 적이 있어요.
아니, 그 입으로 나한테 뽀뽀했다는 얘기야, 지금?
뽀뽀 안 했겠어요?
아유, 아유, 상종을 하지 말아야지.
<laughs> 어이, 어이, 어이.
안 되겠다. 아유, 저희가 사실 진짜 거의 음식은 안 가리고 먹는 편입니다. 근데 1년에 한 대여섯 번은 나갔는데 작년에는 정말 한 번도 나간 적이 없어요.
음.
어떠세요?
그러게요.
직격탄
예.
네, 뭐,
맞으셨는데.
직접 한번.
크게.
당연히
네.
예.
저도 한 번도 나간 적 없고요. 네, 지금 하늘길이 다 막혔기 때문에 지금 뭐 우리 국민뿐만이 아니고 전
아,
네, 네.
세계가 지금 다 묶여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예.
특히나 뭐 저희 여행업이 지금 뭐 어쩔 수 없이 그렇기 때문에 많이 힘든 건 사실이고요.
그렇죠. 네.
네.
네, 뭐 저는 지금 10여 년 넘게 여행업을 하고 있는데요. 아,
네.
네.
이런 적은 단 처음입니다.
이제 조금씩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리라고 이제 희망을
네.
희망을 가져야죠.
가져야겠죠.
희망을.
희망, 예, 희망 계속 갖고 있습니다.
예.
네.
<laughs>
근데 저희 이제 친구들은 보면 하늘길이 막혔으니까 그냥 얼굴을 이렇게 보는데 그게 더 감질나고 아주 죽겠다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음.
아, 아,
스킨십이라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유.
이 아줌마는 젊은 남자한테만. 예?
아,
<laughs>
<laughs>
아,
그리고 됐어요.
아, 네.
그 어떤 부부는 그 이 출입국이 안 되니까 본의 아니게 뭐 부부가 생이별을 하고 있는
아,
그런 거
그런 케이스가.
맞습니다. 네,
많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로 지난번에, 그러니까는 작년 얘기죠.
네.
2020년 초, 한 6월 달쯤에 저 아는 분이 그러니까 외국에서, 그러니까 뉴욕 플러싱에서 여기를 잠깐 다니러 왔는데 2주 격리됐잖아요.
음, 음.
격리를 한 사이에 플러싱에 있는 부모님이 돌아가셨대요. 그러니까 코로나로.
코로나로. 네.
그러니까 이게 2주 격리 끝나고 가도 부모님은 벌써 어디 가신 거예요. 그냥 이렇게. 근데 거기서 다 처리해서 항아리에 담아놨으니까 와서 찾아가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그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진짜.
비극도 이런 비극이 없죠, 사실 요새. 네.
그러니까요. 아유. 그리고 뭐 자식들이 못 오는 이유가 보면은 뭐 외국에서 직장 다니는 친구들은 2주 정도 이제 휴가 받아오는데 오면은 격리했다가 바로 가야죠.
아,
아,
어떻게 보겠어요, 얼굴을.
가면 또 격리해야 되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외국은 지금 격리는 안 한다고 제가.
네. 아, 그래요?
좀 뭐 나라마다 조금씩
그죠?
좀 다르죠?
틀린지. 예.
아, 네.
네. 뭐
진짜 빨리 열려야 되는데.
네, 빨리 열려야 되는데.
연예인도 난리지만 여행도 그
끝났어요. 네.
네.
여행사가 살아야 저희 연예인들도 삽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같이 다니면서 여행도 하고 노래도 하고
네.
네.
춤도 추고 밥도 먹고 술도 먹고 주정은 하는. <laughs> 그렇지. 아무튼 저희가 조금이나마 힘을 드리려고, 그러니까 요즘은 어디 가서 노래도 못하고 놀지도 못하니까 어디까지 얘기했어요?
음.
고생 까먹으셨죠?
네.
어디 가서 노래도 못하고 하시니까.
<laughs> 저희가 노래할 수 있게 모든 거를 들고 다닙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시원하게 평상시에 좋아하시는 노래 한번 하시라고.
한번, 네.
아, 네네. 아, 저희
한번
네.
뭐, 아, 무조건, 네, 주시면 해야죠.
부탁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제가
예. 네.
그렇죠?
어디 얘기를 듣기로는 이 나라투어의 가수시라고.
그런 대표 가수라고 말씀.
근데 사실은 제가 떨고 있어요. 나 떨고 있는 지금?
<laughs>
근데 정말로 노래를 잘하신다 그러는데 이상하게 노래를 잘하셔도 제 옆에 앉아있으면 쪼십니다.
아,
왜 그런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이 소문이 진실인지 한번.
네. 바짝 해주세요. 네.
네.
뭐, 마이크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사실은 더 좋은 마이크는 안 드립니다.
아, 아. <laughs> 널 사랑해 시간이 흘러도 널 사랑해 세상이 변해도 난 언제나 내 곁을 지켜주는 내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다행이다.
고마워.
오!
아침에 눈을 뜨면 네 생각에 나 환한 미소로 시작하고 지친 하루 끝에서 또 내 생각에 난 누구보다도 난 행복한 사람. 이제 슬프진 않아. 다시 울지도 않아. 내 모든 걸 다 바쳐서 널 사랑해. 시간이 흘러도 널 사랑해. 세상이 변해도 난 언제나 내 곁을 지켜주는 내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고마워.
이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에 그래도 버티고 계셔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고맙습니다. 힘내세요.
힘내세요. 네가 눈물 흘려도 멈춰줄 순 없지만 너의 곁에서 함께 울어줄게. 이제 아프지 말자. 다시 울지도 말자. 내 모든 걸 다 바쳐서 널 사랑해. 시간이 흘러도 널 사랑해. 세상이 변해도 넌 언제나 내 곁을 지켜주는 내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고마워. 천 번을 넘어져도 또다시 쓰러져도 다시 일어날 거야. 비바람 몰아쳐도 어둠이 내려도 널 지켜줄게. 너 때문에 하루를 살아가. 너 때문에 내 심장은 뛰어. 저 하늘에 소리쳐 사랑할 사람 세상에 너뿐이라고 사랑해.
혹시 잔영 씨 가수 할 생각 없나? <laughs> 아니 제스처가 이게 아줌마 정신 차리세요. 아줌마.
이 노래를 너무 잘하시는 우리 대표님 얼굴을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 3초만. 잠깐만.
3초만. 네, 알겠습니다.
빨리 보여드릴 수, 성격이 내가 보니까 되게 급하죠? 자, 하나, 저희 얼굴은 공개 안 해도 돼요.
3초 공개하겠습니다.
다 가리고 있는 게 더 좋은 거예요.
같이 해주시죠.
자, 하나, 둘, 셋.
좀 잠깐, 아유, 나 좀 봐요.
아,
어머, 노래 잘하는 분이구나. 네, 이렇게 생기셨습니다. 진짜 노래가 제가 볼 땐 절절하게 부르신 것 같아요.
그러게요.
왜냐면 널 사랑해서 저는 제가 생각하기엔 널이 고객님입니다. 변치 않고 기다립니다.
맞습니다.
여기는 나라투어. 나라투어와 모두 투어도 같이 하시죠?
네, 모두 투어도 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네.
앞으로 이제 뭐,
경기도
네.
여기 취업지
여기.
경기도 디지털 엠파이어 2, 예, 수원 쪽에 있고요.
디지털
네네.
예, 10여 년 넘게 제가 수원 쪽에 있고 지금 디지털 엠파이어 2 백사동 202호에 있습니다.
아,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 여기는 경기도 용인에 있는
예. 네. <laughs>
수원이에요, 수원.
수원. 네, 수원입니다.
수원의 디지털 엠파이어 2 백사동 202호입니다. 나라투어. 꼭 오세요.
앞으로 이제 저희 부부도 뭐 티켓팅이라든지 뭐 비자 받을 거 있고 하면 다 여기다가 몰아주기로.
몰아주기.
몰아주기.
아우,
근데 저는 이제 그냥 비행기 타고 가면 여기는 카고에 타면 됩니다.
<laughs> 아유, 조금, 예, 이쁘게 싸드립니다.
짐도 붙여주죠? 네, 짐.
<laughs>
예쁘게 싸드린대요. 예쁘게. 아유.
포장은 좀 잘해주세요.
아유,
포장을 잘해야지.
네.
예, 예, 꼭 리본 앞에 달겠습니다.
아니, 잘못하면 터지더라고.
알겠습니다.
<laughs>
핑크 리본으로.
<laughs> 취급주의 써가지고.
네.
네.
아니, 근데, 어떻게 해야 좀, 이게 내가 여행을, 국내 여행도 하긴 하시잖아요. 그죠?
지금 어쩔 수 없이 국내밖에 못 하고 있고요.
아,
예, 지금,
네네.
요새는 그럼 국내는 어디 좀 가세요?
뭐, 저희가 이제 전문 기업 출장 전문인데요.
음,
예, 그래서 이제 뭐 항공권이든 비자든 다 하는데 그 출장, 저희 그래서 기업들하고 거래를 많이 하는데 그 기업들이 지금, 단체로 저희 쪽에 이제 부탁을 해서
음,
네.
네.
단체로, 저도 따라갑니다. 얼마 전에 또 여수도 갔다 왔고, 뭐
아,
아, 여수밤.
제주도도 가고, 예. 네.
제가 여수에서 프로포즈를 받았습니다.
아, 네.
그래서 여수가 싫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여수.
수리웬수야.
아, 여수에는 또 제 친한 오빠가 호텔을 하고 계셔서 혹시 나중에 저하고 따로,
네, 네.
네네네네.
네, 그렇죠. 아무튼 그냥 저희가 바리바리 싸갖고 와서 조금이나마 한 5분 정도나 10분 정도나 이렇게 힘을 내시는 시간을 드렸는데 어떠셨어요? 네, 소감이.
소감이.
좀 솔직히 멀리서 이렇게, 저희 여행업도 힘내시라고 찾아오시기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같이 또 제가 존경하는 또 선생님들과 같이 하다 보니까요.
아니, 누나?
힘이, 누님, 누나, 누나, 네.
웬 누나? 그냥 누나 할 때는 누나가 아니고 누나!
아, 네, 누나, 누나.
자, 시작! 얘 왜 이러니?
<laughs>
그래서 네, 사실 지난번까지는 저희가 찾아뵙는 분께 선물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너무 힘이 납니다. 네.
저희한테는 뭐 돈을 받았냐 광고 받았냐 근데 전혀 없고요. 그래서 이번부터는 깜짝 선물이 있습니다. 잠시만요.
어디 가세요? 뭘 또 몰래 챙겼어?
이야.
이것이 무엇이냐 하면 아이들은 가라. 이게 아니고요. 코로나에 맞게 저희가 마스크를 20장, 한 장도 아니고 두 장도 아니고 세 장도 아니고 네 장도 아니고 다섯 장도 아니고 여섯 장도 아니고 일곱 장도 아니고
아.
그만하세요.
20장, 20장을 제가 싸갖고 왔습니다.
20장.
이거를 다 쓰시면 사세요 그냥.
아유.
감사합니다. 힘내시고요. 이걸 보고 계시는 소상공인이나 또 아니면 여행업 계신 분, 아니면 친구한테 야, 너 나 돈 갚아라 이런 얘기도 괜찮습니다.
네.
하시고 싶으신 얘기 하세요.
지금 뭐 현재 한 코로나가 시작한 지 제가 느끼기에는 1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1년 정도 됐는데 이제 고지가 눈에 앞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크게.
그래서 조금만 같이 힘든 분들, 뭐 여행업계도 마찬가지고 다른 업계도 힘든 분들, 저랑 같이 좀 몇 개월만 더 버텨서요.
그렇습니다.
나중에 그거 다 보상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좋은 말씀이십니다.
자, 이번에는 코로나한테 하고 싶은 얘기.
아, 네, 아, 네.
한 단어로 딱.
아,
욕할 뻔했어요.
네, 욕할 뻔했는데요.
그죠? 네.
네.
욕도 괜찮습니다. 여기 야, 그리고.
코로나 아웃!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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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러면 제가 코로나가 아웃을 세 번 외칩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코로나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 감사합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근데
감사합니다. 네.
야, 잘하네.
가수 할 생각 없어요.
아우,
아, 노래를 너무 잘해.
이 사람
그게 왜냐면 널 사랑해 이게 아주 부드러운 목 넘김. 아, 이게
아우,
목 넘김?
그건 맥주 얘기야?
어, 맛있네요.
<laughs> 아무튼 오늘 저희가 힐링한 것 같아요.
아우, 아유,
목소리가
비교가 참 좋으세요.
아유, 아유,
너무 좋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아, 힘내세요. 오케이.
이렇게 해 그냥 우리 얼마나 재밌어.
One more, ready? One, two.